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가다가 물에 빠졌습니다. 구급대원이 와가지고 이 구명조끼를 던져주면서 이거 입으면 살 수 있습니다. 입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입어야죠. 근데 이 사람이 입지는 않고 뭐라 그래? 구명조끼 입으면 살 줄로 믿습니다. 아니, 믿지 말고 입으라니까요. 나는 구명조끼 입으면 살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구명조끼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앉아있으면 어떡하겠어요? 빨리 입어야죠. 예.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하는 게 중요해요? 빨리 입는 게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약으로 대부분 사시죠. 한두 가지 약은 뭐 늘 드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병원에 가서 다 진찰하고 처방전 받아가지고 약국에서 약을 사왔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때를 따라 먹어야 되죠. 안 먹어. 사다 두기만 합니다. 그러면 약효가 나타나겠습니까? 문제는 아는 것과 실제로 그것을 행하는 것의 차이가 많은 거예요. 알기는 다 알죠. 그런데 그대로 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반석 위에 인생의 집을 짓는 사람과 또 하나는 모래 위에 인생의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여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사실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건 아니죠. 오른뺨을 치면 어떡하라고 그랬죠? 본능적으로 왼뺨을 돌려대야 됩니다. 그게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 오른뺨을 치면은 벌써 이미 주먹이 나갔어. 주님이 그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라고 하시는 말씀을 몰라서 그런 건 아니죠. 그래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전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행동하는 게 중요하죠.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을 듣기는 들었어요. 그렇지만 행하지 않은 사람이죠. 신앙은 이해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고요, 순종으로 증명되는 거예요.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증명해 보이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산상설교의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어떤 때는 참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도저히 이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일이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고백하고 그리고 순종하여 나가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